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시간 사용 방법을 근본부터 바꾸는 노하우 대공개, 일을 잘하는 절대적인 하루의 습관, 야마모토 타케시. 인생은 하루하루의 축적으로 결정됩니다. 여러분들은 시간 사용 방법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업무의 효율을 높이고 싶어 하지만 시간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업무 혁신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의 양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우리들의 시간은 하루 24시간 뿐입니다. 사용 방법에 따라서 업무나 인생의 질이 바뀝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결의나 행동에 따라 결정됩니다. 낭비가 없는 이상적인 하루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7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이상적인 하루는 예산에서부터 만듭니다. 질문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제 몇 시에 일어났습니까? 오늘 오후 어떤 업무를 얼마만큼 했습니까? 어제의 일을 얼마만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상적인 하루라는 것은 그저 시간만 보내는 낭비되는 시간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업무가 스케줄대로 진행되고 가족과의 시간도 자신의 장래에 대한 투자 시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이런 이상적인 하루를 매일 충실하게 반복한다면 이상적인 인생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돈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취급해야 합니다. 저자는 금융업에 종사하는 친구에게 돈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건 그대로 시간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하나는 지출을 확인하고 낭비를 줄일 것. 이것은 어디에 얼마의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지 세부적으로 체크한다와 같고요. 예산을 세울 것. 이것은 하루 24시간 세부적인 타임 스케줄을 세운다와 같은 의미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 내에서 비용을 사용한다는 정해진 시간 내에 업무를 완료할 수 있도록 한다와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상적인 24시간의 계획을 만들었다면 그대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시간이 없다는 변명을 하지 맙시다. 24시간을 어디에 어떻게 할 것인지 구분했습니까? 시간이 없다고 하면서 우리들은 많은 시간을 낭비를 합니다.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니라 시간 사용을 잘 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낭비라고 생각되는 시간을 정확하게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제의 생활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낭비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없었습니까? 하루 1시간, 낭비되는 시간이 있다면 한 달에 30시간, 1년에 365시간이나 됩니다.
세 번째, 본래 해야 할 일들을 찾아봅니다. 낭비라고 생각하는 시간에 본래 해야 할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자신이 되고 싶은 장래의 모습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낭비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먼저 장래에 되고 싶은 모습의 이미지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장래를 그려봄으로써 본래 해야 할 일들이 보이게 됩니다. 장래의 모습이 확실하게 없는 분들은 책을 읽거나 자신이 장래에 무엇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이상적인 하루를 만들기 위한 세 가지 스텝. 첫 번째, 해야 할 일을 정리하세요. 해야 할 일을 세분화하세요. 사람과의 약속뿐 아니라 자기 자신 혼자 진행하는 업무나 잡무 등 모든 업무를 세분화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회의에 준비를 한다고 하면 회의 자료의 인쇄, 회의 책상의 정리 등 세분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해야 할 일들의 우선순위를 부여합니다. 근무 시간 중에 무엇을 어떤 순서로 진행해야 하는지 낭비를 제거하고 해야 할 일들만 계획을 세웁니다. 업무의 우선순위는 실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중요한 업무나 긴급도가 높은 업무를 우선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셋, 스케줄을 결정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선순위대로 스케줄을 정하는 겁니다. 계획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세우는 것을 추천합니다. 출근 전이나 업무를 시작하기 전이 좋습니다. 같은 타이밍에 다음날 동시에 동일한 시간까지 계획을 수립합니다. 업무와 개인 업무의 스케줄의 관리는 하나로 하십시오. 동일한 수첩이나 앱으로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절대적으로 편리합니다. 다섯 번째, 부지런한 사람일수록 시간이 없어지는 세 가지 이유. 첫 번째 이유, 시간대로 약속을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 업무는 며칠 걸립니까? 라고 하면 3일이면 됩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급한 문제나 컨디션에 따라서 기한을 못 지킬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여유를 가지고 약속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3일이 걸린다면 5일의 시간을 달라고 하십시오. 두 번째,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합니다. 중요도가 낮은 것은 예정을 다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주에는 최소한 이 정도만 하겠다고 정하고 남아있는 예정은 다음 주로 이동시켜도 됩니다. 세 번째, 부지런한 사람은 덧셈을 좋아합니다. 하나를 하게 되면 다른 것도 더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루는 24시간입니다. 당연스럽게 새로운 것을 하게 되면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뺄셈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인생을 변화시키는 6가지 습관. 1. 계획을 수립하는 습관. 계획을 수립하는 습관은 모든 습관의 기초가 됩니다. 2. 일찍 일어나는 습관. 토, 일, 연휴 관계없이 정해진 시간에 자고 정해진 시간에 일어납니다. 3. 운동 습관. 건강해집니다. 4. 독서 습관. 지식을 배우고 사고력을 향상시키고 어휘력이 향상되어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좋아집니다. 5. 마음을 안정시키는 습관. 멘탈을 강화하는 방법. 6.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나는 습관. 시야를 넓히고 업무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일곱 번째, 루틴이라는 시간 단축 전략. 아침, 낮, 밤을 나눠서 루틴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세 가지 소개합니다. 하나, 모든 모닝 루틴으로 아침 시작을 활기차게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 긍정감을 높이고 자신을 정리하는 최고의 시간이 되고 효율 좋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둘, 데이터 in 루틴으로 에너지를 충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셋, 나이트 루틴으로 리프레시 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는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기 전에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도록 노력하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최고의 하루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1년이 365일 있는 것이 아니라 1일 곱하기 365회가 1년이 됩니다. 하루를 최고로 하는가, 최악으로 하는가에 따라서 결과는 크게 바뀝니다. 최고의 하루를 만들어서 최고의 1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